여러분, 지금 우리 주머니 사정보다 훨씬 더 뜨겁고 충격적인 소식이 경제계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 대한민국 국민 모두의 노후가 걸린 소중한 자산, 국민연금이 단 삼 개월 만에 거둬들인 수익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최근 발표된 수치를 보면 정말 입이 떡 벌어질 정도인데요. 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 딱 구십 일이라는 시간 동안 국민연금이 한국 주식시장에서 무려 칠십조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돈을 벌어들였다는 사실 믿어지십니까? 이건 단순히 운이 좋았다고 치부하기엔 너무나 거대하고 압도적인 숫자입니다. 자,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잠시만 집중해주세요. 앞으로 전해드릴 이런 고급 경제 정보들은 여러분의 자산 가치를 지키고 노후를 설계하는 데 있어 무엇보다 강력한 무기가 될 것입니다. 이 유익한 정보들을 놓치지 않고 가장 빠르게 내 것으로 만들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신세계 경제학 채널이 더 깊이 있는 분석을 제공하는 데 큰 힘이 되고, 동시에 여러분의 경제 지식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는 최고의 투자가 될 것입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칠십조 원이라는 수익을 계산기로 한번 두드려 볼까요? 하루에 거의 팔천억 원에 가까운 수익을 매일매일 꾸준히 쌓아 올린 셈입니다. 그동안 많은 분이 국장은 답이 없다, 코리아 디스카운트 때문에 내 연금 나중에 한 푼도 못 받는 것 아니냐 라며 한숨 섞인 걱정을 해오셨을 겁니다. 실제로 우리 증시는 오랫동안 박스권에 갇혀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여왔으니까요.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도대체 우리 증시에서는 어떤 마법 같은 일이 벌어졌던 걸까요? 오늘 이 시간에는 대한민국 경제 역사의 한 페이지를 새로 쓴 이 칠십조 원의 기적, 그 이면에 숨겨진 진짜 전략과 비밀을 하나씩 풀어보려 합니다. 혹시 여러분은 칠십조 원이라는 숫자가 어느 정도의 가치인지 피부로 느껴지시나요? 우리나라 한 해 국가 예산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는 이 막대한 액수가 단 세 달 만에 주식 평가액으로 불어난 것입니다. 전 세계 투자자들이 한국 시장을 다시 보게 만든 이 압도적인 수익률의 정체는 무엇인지, 그리고 이 잔치의 주인공은 과연 어떤 종목들이었는지 정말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지금부터 전해드릴 내용은 단순히 남의 집 돈 잔치를 구경하는 가십거리가 아닙니다. 바로 여러분과 저, 우리 국민 모두의 미래가 달린 아주 결정적인 경제 신호입니다. 특히 최근처럼 변동성이 심한 장세에서 국민연금이라는 거대 자본이 어떤 길목을 지키고 있었는지를 파악하는 것은 여러분 개인의 투자 전략을 세우는 데에도 엄청난 통찰력을 제공할 것입니다. 영상 중간에 절대 나가지 마시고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대한민국 증시를 절망에서 희망으로 바꾼 그 기적 같은 구십 일간의 기록, 그 베일을 지금부터 하나씩 벗겨보겠습니다. 우리가 몰랐던 국민연금의 영리한 움직임, 그 첫 번째 비밀인 수익의 규모와 가치에 대해 바로 다음 대목에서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칠십조 원이라는 이 숫자가 주는 무게감을 여러분은 어떻게 느끼고 계신가요? 그냥 아, 정말 큰 돈이구나 하고 넘기기엔 이 숫자가 품고 있는 경제적 가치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우리가 흔히 단군 이래 최대 수익이라는 표현을 쓰곤 하는데 이번 국민연금의 성과가 딱 그렇습니다. 단 구십 일 만에 칠십조 원을 벌어들였다는 것은 조금 더 현실적인 숫자로 쪼개어 보면 더욱 경이롭습니다. 한 달에 약 이십삼조 원, 하루에 약 칠천칠백억 원, 그리고 우리가 잠을 자고 숨을 쉬는 매 시간마다 약 삼백이십억 원씩 수익이 쌓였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여러분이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십 분 남짓한 시간 동안에도 국민연금의 고가는 수십억 원의 평가이익으로 채워진 셈이죠. 이 칠십조 원이라는 규모를 다른 곳과 비교해보면 그 위력을 더 실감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일 년 국가 예산이 육백칠십조 원 수준임을 감안할 때 정부가 일 년 내내 나라를 운영하기 위해 쓰는 총예산의 십 퍼센트가 넘는 돈을 국민연금은 주식 투자 수익만으로 단 석 달 만에 만들어낸 것입니다. 또한 국내 시가총액 상위권에 있는 웬만한 대기업 몇 군데를 통째로 살 수 있는 수준이며 서울 시내의 랜드마크 아파트 수만 채를 한꺼번에 구입할 수 있는 천문학적인 액수입니다. 그동안 국민연금 고갈론에 밤잠 설쳤던 분들이라면 이 칠십조 원이라는 숫자가 주는 안도감이 결코 작지 않으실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진짜 주목해야 할 점은 단순히 많이 벌었다는 사실 그 자체가 아닙니다. 이 거대한 돈의 산이 어떻게 형성되었느냐는 것이죠. 국민연금은 전 세계 투자자들이 주목하는 큰 손 중에 거대한 손입니다. 이 거대한 자본이 움직일 때는 아주 치밀하고 정교한 전략이 뒤따릅니다. 개미 투자자들이 일희일비하며 종목을 갈아탈 때 국민연금은 어떤 장기적인 안목으로 대한민국 주식시장의 길목을 지키고 있었기에 이런 기록적인 수익을 낼 수 있었을까요? 자, 이제 많은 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핵심 질문으로 들어갈 차례입니다. 도대체 어떤 종목들이 국민연금에게 이런 잭팟을 안겨주었을까요? 단순히 삼성전자 하나 잘 사서 벌어들인 돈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미처 발견하지 못한 숨은 진주들이 있었던 걸까요? 칠십조 원이라는 거대한 기적을 만든 진짜 주인공들, 그리고 그 주인공들이 이천이십육 년 지금 우리에게 던지는 투자 메시지는 무엇인지 바로 다음 챕터에서 공개하겠습니다. 국민연금의 포트폴리오를 알면 여러분의 계좌가 바뀔지도 모릅니다. 채널 고정해주세요. 칠십조 원이라는 기적 같은 수익, 그 중심에는 과연 어떤 종목들이 있었을까요? 아마 주식 투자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이미 머릿속에 떠오르는 이름이 있을 겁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대한민국 증시의 든든한 버팀목이자 국민연금 포트폴리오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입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는 이 두 거인이 다시금 포효하며 전 세계 증시의 주인공으로 우뚝 선 시기였습니다. 그동안 십만 전자도 힘들다며 고개를 저었던 분들이 많았지만 결국 삼성전자는 보란듯이 이십만 전자라는 꿈의 숫자를 현실로 만들어냈고 에스케이하이닉스 또한 인공지능 반도체 시장을 장악하며 역대급 실적을 갈아치웠습니다. 국민연금이 이번에 거둔 수익 중 절반 이상의 지분은 바로 이 반도체 투톱에서 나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부터 전 세계적으로 에이아이, 즉 인공지능 열풍이 이 차 폭발기에 접어들면서 고대역폭 메모리인 에이치비엠의 수요가 말 그대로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났던 것 기억하시나요? 우리 기업들은 전 세계가 원하는 이 핵심 부품을 공급할 수 있는 유일한 대안이었습니다. 국민연금은 이 거대한 기술적 파도가 오기 전부터 반도체 비중을 흔들림 없이 유지하며 인내심 있게 기다렸고 그 결과가 이번 칠십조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숫자로 증명된 것입니다. 흔히들 무거운 주식이 어떻게 저렇게 오르나 싶으셨겠지만 국민연금 같은 거대 자본에게는 이 무거운 주식들의 일 퍼센트 상승이 곧 수조 원의 수익으로 직결됩니다. 더 놀라운 점은 국민연금이 단순히 주가 상승만을 기다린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기록적인 상승을 보일 때 국민연금은 기업의 가치를 정밀하게 분석하고 반도체 사이클의 변곡점을 정확히 짚어냈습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이 잠시 흔들릴 때도 국민연금은 대한민국 일 등 기업들에 대한 신뢰를 바탕으로 물량을 지켜냈고 결국 그 보상을 독식하게 된 것이죠.
이것이 바로 우리 연금 기금이 운용되는 방식이자 우리가 왜 이 거인의 어깨 위에서 시장을 바라봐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완벽한 사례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번 칠십조 원의 잔치가 단순히 반도체 기업 두 곳의 활약만으로 가능했을까요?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반도체가 화려한 조명을 받는 주연이었다면 우리 증시 곳곳에서 묵묵히, 그러나 아주 강력하게 수익률을 밑바닥부터 끌어올린 숨은 공신들의 활약도 눈부셨습니다. 오히려 어? 이런 기업까지 이렇게 올랐다고? 라며 깜짝 놀라실 만한 종목들이 포트폴리오 뒷단에서 무시무시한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었는데요. 과연 반도체의 그늘에 가려져 있었지만 국민연금에게 알토란 같은 수익을 안겨준 그 숨은 주인공들은 누구일까요? 아마 여러분이 평소 즐겨 드시는 음식이나 매일 쓰는 서비스 속에 그 정답이 숨어 있을지 모릅니다. 이어지는 다음 이야기에서 반도체보다 더 높은 수익률로 모두를 놀라게 한 이 의외의 종목들을 낱낱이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반도체가 무대 전면에서 화려한 조명을 받는 주인공이었다면 이번 칠십조 원 수익의 이면에는 우리가 일상에서 흔히 접하는 브랜드들의 놀라운 반전 드라마가 숨어 있었습니다. 가장 먼저 언급해야 할 이름은 아마 여러분의 식탁 위나 편의점 매대에서 자주 보셨을 삼양식품일 것입니다. 불닭볶음면이라는 단일 아이템으로 전 세계인의 입맛을 사로잡은 이 기업은 단순히 라면 회사를 넘어 이제는 글로벌 문화 아이콘으로 성장했는데요. 국민연금은 이들이 전 세계 시장을 휩쓸기 훨씬 전부터 꾸준히 지분을 보유해왔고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폭발적인 수출 증가세가 주가에 본격적으로 반영되면서 그야말로 대박을 터뜨렸습니다. 반도체처럼 거대한 장치 산업이 아니더라도 잘 키운 브랜드 하나가 국민연금의 곳간을 얼마나 풍성하게 채울 수 있는지를 똑똑히 보여준 사례라고 할 수 있죠. 뿐만 아닙니다. 우리가 매일 검색하고 대화하는 네이버와 카카오, 그리고 전 세계 게이머들이 열광하는 배틀그라운드의 크래프톤 같은 플랫폼 및 게임주들도 이번 수익 잔치에서 빼놓을 수 없는 일 등 공신들입니다. 한때 성장주라는 이름 아래 주가 하락의 쓴맛을 보기도 했지만 이들 기업은 인공지능 기술을 자사 서비스에 성공적으로 이식하며 체질 개선에 성공했습니다. 국민연금은 시장의 비관론이 팽배할 때도 이들의 본질적인 가치와 플랫폼 지배력을 믿고 인내하며 기다렸습니다. 결국 이들이 보여준 강한 반등은 국민연금 포트폴리오에 강력한 추진력을 더해주었습니다. 이처럼 국민연금의 칠십조 수익은 특정 산업에만 편중된 결과가 아니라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다양한 산업군이 각자의 위치에서 최고의 성과를 냈기에 가능했던 팀 코리아의 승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할 아주 중요한 통찰이 있습니다. 국민연금은 단순히 주가가 오를 것 같은 종목을 쫓아다니지 않았습니다. 대신 전 세계 사람들이 무엇을 먹고 어떤 서비스를 이용하며 어디에 소중한 시간을 쓰는지 그 거대한 흐름을 정확히 읽어냈습니다. K-푸드의 열풍이나 플랫폼 기업의 기술적 진화는 이미 우리 곁에서 아주 가깝게 일어나고 있었던 변화였죠. 여러분의 투자 바구니는 지금 어떤 종목들로 채워져 있나요? 혹시 눈앞의 차트에만 매몰되어 우리 곁을 지나가는 거대한 시대적 흐름을 놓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국민연금이 선택한 이 숨은 공신들의 면면을 살펴보면 결국 돈이 흐르는 길은 사람들의 욕망과 필요가 모이는 곳이라는 평범하지만 강력한 진리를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렇게 개별 종목들이 잘 나갔다고 해서 시장 전체가 이토록 뜨겁게 달아오르는 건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에 일어난 이 드라마틱한 상승은 사실 대한민국 증시 전체를 짓누르고 있던 어떤 거대한 장벽이 허물어지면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동안 국장은 답이 없다며 실망해서 떠났던 투자자들조차 다시 돌아오게 만든 그 결정적인 계기는 무엇이었을까요? 소위 코리아 디스카운트라 불리는 고질적인 저평가 현상을 뚫고 우리 증시가 어떻게 구십 일간의 불꽃쇼를 보여줄 수 있었는지 그 거시적인 배경과 시장의 대변신에 대해 다음 챕터에서 아주 흥미롭게 다뤄보겠습니다. 채널 고정하고 다음 이야기로 함께 가시죠. 그동안 우리 주식시장을 그림자처럼 따라다닌 아주 지독한 꼬리표가 하나 있었죠. 바로 코리아 디스카운트입니다. 대한민국 기업들이 세계 무대에서 돈을 아무리 잘 벌어도 주가는 늘 제자리 걸음이거나 오히려 떨어지는 현상을 말합니다. 배당은 짜고 지배구조는 불투명하다는 이유로 전 세계 투자자들에게 찬밥 신세를 면치 못했던 게 우리 증시의 아픈 현실이었습니다. 미국 주식은 자고 일어나면 우상향인데 왜 우리 주식은 박스권에 갇혀 있느냐며 국장을 떠나 서학개미가 된 분들도 정말 많으셨을 겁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 그 수십 년간 우리를 괴롭혔던 거대한 장벽에 균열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단순히 주가가 잠시 오른 게 아니라 대한민국 시장을 바라보는 전 세계의 시선 자체가 통째로 바뀌어버린 대변신의 서막이 오른 것입니다. 이 기적 같은 구십 일 동안 도대체 우리 시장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났던 걸까요? 가장 큰 변화는 기업들이 스스로 몸값을 높이기 위해 변하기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그동안 금괴 쌓아두기만 했던 현금을 주주들에게 적극적으로 돌려주기 시작했고 자사주 소각과 배당 확대라는 강력한 주주 환원 정책이 시장의 판도를 뒤흔들었습니다. 정부가 추진해온 기업 밸류업 프로그램이 단순한 구호를 넘어 실질적인 제도로 안착하면서 이제 한국 주식도 제값을 받아야 한다는 공감대가 전 세계 자본가들 사이에서 형성된 것이죠. 저평가된 우량주들이 제자리를 찾아가는 이 짜릿한 과정 한가운데에 바로 국민연금이 있었습니다. 국민연금은 단순히 운 좋게 수익을 낸 것이 아니라 가치가 오를 기업들을 미리 선점하고 그 가치가 정당하게 평가받는 순간을 인내하며 맞이한 것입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의 움직임도 이전과는 확연히 달랐습니다. 과거 한국 시장은 단타용이라며 비웃던 글로벌 자본들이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를 필두로 대한민국의 핵심 기업들을 무서운 기세로 쓸어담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이 인공지능 시대를 주도할 반도체와 에너지, 그리고 전 세계가 열광하는 문화 콘텐츠까지 모두 갖춘 종합 선물 세트 같은 시장이라는 것을 드디어 인정하기 시작한 겁니다. 칠십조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수익은 바로 이런 구조적인 체질 개선이 만들어낸 값진 열매입니다. 이제 우리 증시는 더 이상 운에 기대는 도박장이 아니라 투명한 거버넌스와 실적을 바탕으로 한 건강한 투자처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시장이 변하고 국민연금이 역대급 수익을 올렸다는 소식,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정말 반갑고 기쁜 일입니다. 하지만 우리 가슴 한구석에는 여전히 가장 본질적이고 무거운 질문 하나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엄청난 수익이 정말 내 노후를 끝까지 지켜줄 수 있을까 하는 문제입니다. 매일같이 뉴스에서 들려오는 연금 고갈이라는 무시무시한 경고 속에서 이번 칠십조 원의 대박이 우리 실생활과 노후 준비에 어떤 실질적인 변화를 가져올까요? 여러분의 미래를 바꿀 수 있는 이 아주 민감하고도 중요한 이야기를 지금 바로 다음 챕터에서 이어가겠습니다. 연금 고갈에 대한 공포를 희망으로 바꿔줄 결정적인 근거들을 공개할 테니 끝까지 채널 고정해주세요. 우리 연금, 나중에 정말 받을 수 있는 건가요? 아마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그리고 은퇴를 앞두고 계신 분들이라면 한 번쯤 이런 불안 섞인 질문을 던져보셨을 겁니다. 뉴스에서는 연일 저출산과 고령화 문제를 거론하며 우리가 꼬박꼬박 내고 있는 연금이 몇십 년 뒤면 바닥을 드러낼 것이라는 무서운 경고를 쏟아내곤 하죠. 젊은 세대는 내지도 받지도 않겠다며 회의적인 반응을 보이고 중장년층은 내 차례까지 올까 하며 밤잠을 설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번에 국민연금이 거둬들인 칠십조 원이라는 성적표는 그 어두운 공포의 터널 끝에서 우리가 발견한 아주 강력한 한 줄기 희망의 빛입니다. 사실 연금 고갈 시점을 늦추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두 가지뿐입니다. 더 많이 내고 늦게 받거나 아니면 가지고 있는 돈을 기가 막히게 잘 굴려 불리는 것이죠. 이번 칠십조 원의 수익은 바로 후자의 가능성을 완벽하게 증명해냈습니다. 경제 전문가들은 국민연금의 연간 수익률이 단 일 퍼센트만 올라가도 연금 고갈 시점을 무려 오 년에서 육 년 이상 늦출 수 있다고 분석합니다. 그런데 이번 사 분기처럼 폭발적인 수익률을 기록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벌어들인 이 칠십조 원은 단순히 숫자상의 이익을 넘어 대한민국 연금 시스템의 수명을 연장하고 미래 세대의 부담을 덜어주는 아주 값진 시간을 벌어다준 셈입니다. 국민연금이 전 세계 연기금 중에서도 손꼽히는 수익률을 기록하며 승승장구하고 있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메시지를 던집니다. 시스템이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선순환 구조로 돌아가고 있다는 증거니까요. 여러분이 땀 흘려 일하며 낸 소중한 보험료가 전 세계 곳곳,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의 핵심 기업들에 투자되어 하루가 다르게 덩치를 불려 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막연한 고갈 공포에 휩싸여 노후 설계를 포기하기보다는 우리 연금이 얼마나 영리하게 움직이며 우리의 미래를 지탱하고 있는지 그 실체를 정확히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번 칠십조 원의 기적은 연금 제도에 대한 신뢰를 다시 세우는 아주 단단한 초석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국민연금이 이렇게 엄청난 돈을 벌었다는 소식을 들으면서 한편으로는 이런 생각도 들지 않으셨나요? 연금공단은 저렇게 잘 버는데 왜 내 개인 계좌는 파란불일까 하는 생각 말입니다. 사실 국민연금의 행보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이 반드시 배워야 할 아주 특별한 투자 원칙들이 숨어 있습니다. 거대 자본인 국민연금이 시장을 이기는 방식, 그리고 그들이 위기 속에서도 수익을 극대화했던 그 치밀한 전략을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다면 어떨까요? 이어지는 다음 챕터에서는 거인의 어깨에 올라타서 내 자산을 안전하게 불리는 법, 국민연금의 포트폴리오에서 찾아낸 개미 투자자들을 위한 필승 전략을 공개합니다. 여러분의 투자 인생을 바꿀 결정적인 힌트, 절대 놓치지 마세요. 국민연금은 저렇게 큰 돈을 버는데 왜 내 주식 계좌는 늘 제자리 걸음일까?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셨을 겁니다. 사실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이 국민연금이라는 거대 자본을 그대로 흉내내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들은 수백조 원의 자금력을 가졌고 세계 최고의 분석가들이 포진해 있으니까요. 하지만 실망하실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그들의 자금 규모가 아니라 그들이 시장을 대하는 태도와 원칙입니다. 이번 칠십조 원의 수익 잔치 속에서 우리 개미 투자자들이 반드시 배워야 할 첫 번째 교훈은 바로 거인의 인내심입니다. 국민연금은 주가가 조금 떨어진다고 해서 공포에 질려 팔아치우지 않습니다. 오히려 기업의 본질적인 가치가 훼손되지 않았다면 시장이 흔들릴 때를 좋은 우량주를 싸게 담는 기회로 삼습니다. 여러분, 혹시 국민연금이 공시하는 오 퍼센트 이상 지분 보유 종목 리스트를 들여다본 적이 있으신가요? 이것은 단순히 정보 공개가 아니라 대한민국에서 가장 똑똑한 돈들이 어디로 흐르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완벽한 지도입니다. 국민연금이 지분을 늘리는 종목은 대부분 업종 내 지배력이 확고하거나 미래 성장 동력이 확실한 기업들입니다. 우리가 이름도 모르는 급등주나 테마주를 쫓아다닐 때 국민연금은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일 등 기업들을 길목에서 지키며 그들이 가져올 거대한 성장의 열매를 기다립니다. 결국 수익은 머리가 아니라 엉덩이로 버는 것이라는 평범한 진리를 국민연금은 이번에도 증명해냈습니다. 또 하나 우리가 눈여겨봐야 할 전략은 분산의 미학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국민연금은 반도체라는 확실한 주력군을 두면서도 K-푸드나 플랫폼, 게임주 같은 다양한 병과들을 적절히 배치했습니다. 한쪽이 주춤할 때 다른 쪽이 밀어 올려주는 이 포트폴리오의 힘이 이번 칠십조 원 수익의 숨은 원동력이었습니다. 개인 투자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종목에 내 모든 미래를 거는 올인 투자가 아니라 국민연금처럼 대한민국의 미래 성장을 이끌어갈 다양한 산업군에 내 자산을 나누어 심어야 합니다. 거창한 기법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국민연금이 어떤 종목을 소중하게 들고 있는지 관찰하고 그들의 호흡을 따라가기만 해도 여러분의 투자 성적표는 몰라보게 달라질 것입니다. 자, 이제 우리는 국민연금이 거둔 승리의 비결을 확인했고 그 거인의 어깨 위에서 세상을 바라보는 법도 배웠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의 이 화려한 축제는 이제 막을 내렸습니다. 중요한 건 앞으로의 길이죠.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이천이십육 년 일월 현재 국민연금의 이 기세는 과연 올해에도 계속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칠십조 원이라는 숫자가 우리 증시의 정점이었던 걸까요? 영상의 대미를 장식할 마지막 챕터에서는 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 증시의 향방과 우리가 지금 당장 준비해야 할 투자 전략을 최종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집중해 주십시오. 이천이십오 년의 화려한 피날레를 뒤로하고 우리는 이제 이천이십육 년이라는 새로운 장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지난 사 분기 국민연금이 보여준 칠십조 원의 기적은 단순히 운이 좋아서 일어난 일시적인 현상이 아닙니다. 그것은 대한민국 증시의 체질이 바뀌고 우리 기업들이 전 세계 경제의 핵심 엔진으로 자리매김했다는 아주 강력한 증거입니다. 이제 많은 분이 궁금해하실 질문은 하나입니다. 과연 이 뜨거운 기세가 이천이십육 년 올해에도 계속될 수 있을까 하는 점이죠. 전문가들의 시각과 시장의 지표를 종합해보면 올해 역시 우리 국장은 과거와는 전혀 다른 새로운 국면을 맞이할 것으로 보입니다. 가장 먼저 주목해야 할 점은 기업 value-up 정책의 안착입니다. 작년에 시작된 주주 환원 열풍은 이제 일시적인 유행을 넘어 대한민국 기업들의 새로운 표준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배당을 늘리고 주주의 권익을 보호하는 문화가 뿌리내리면서 그동안 우리 증시를 떠났던 외국인 자본과 서학개미들이 다시금 가성비 좋은 국장으로 눈을 돌리고 있습니다. 국민연금이라는 든든한 버팀목이 앞에서 끌어주고 투명해진 기업 지배구조가 뒤에서 받쳐주는 이 선순환 구조는 이천이십육 년 증시를 낙관하게 만드는 가장 큰 이유입니다. 특히 반도체를 넘어 인공지능 기반의 로봇, 바이오, 그리고 전 세계가 주목하는 친환경 에너지 분야까지 우리 기업들의 영토 확장은 올해 더욱 가속화될 전망입니다. 물론 시장에는 언제나 변동성이 존재합니다. 글로벌 금리 상황이나 지정학적 리스크 같은 파도가 우리를 흔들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번 칠십조 원의 사례에서 배웠듯 흔들리지 않는 원칙과 우량주에 대한 믿음이 있다면 그 어떤 파도도 결국은 더 높은 곳으로 나아가기 위한 추진력이 될 뿐입니다. 국민연금이 보여준 거인의 전략을 기억하십시오. 눈앞의 작은 소음에 일희일비하기보다 대한민국의 미래 성장 가능성에 투자하는 그 긴 호흡을 여러분의 계좌에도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칠십조 원의 수익은 단순히 연금 기금의 숫자가 늘어난 것이 아니라 우리 국민 모두가 더 당당하고 여유로운 노후를 꿈꿀 수 있다는 희망의 증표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칠십조 원의 기적이 여러분 개인의 계좌에서도 그리고 여러분의 소중한 노후 설계 속에서도 현실이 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변화하는 경제의 흐름 속에서 길을 잃지 않도록 저희 신세계 경제학이 언제나 가장 정확하고 깊이 있는 분석으로 여러분의 곁을 지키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주변에 주식 투로 고민하시는 지인분들께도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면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자산을 지키고 눈을 밝혀줄 더 유익한 경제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부자 되십시오.